반갑습니다. 2025년 10월 28일입니다. 자, 오늘 마스가 종목들이 좀 빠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일단 빠진 이유가 뭐냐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 쪽에서 뭐 보좌진들이 일정이 너무 빡빡해서 뭐 이렇게 조선소 갈 수가 없다, 뭐 이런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뭐 확정된 건 아닌데 어쨌든 지금 뭐 대통령이 APEC에 와서 뭐 대한민국 대통령도 만나고 중국도 만나고 뭐 이런 일정이 너무 빡빡하다 보니 뭐 갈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본질을 알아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보고 트럼프 대통령이 실질적으로 뭐 간다고 해서 이 마스가를 갖다가 우리가 이때까지 사고 밀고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물론 가면 좋겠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는 일종의 그냥 플러스, 예, 좀 덤이 된다는 그런 거지 실질적으로 그게 전부 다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뭐 계속해서 지금 북한한테 구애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북한한테. 예, 대놓고 어제도 또 뉴스가 나왔죠. 내가 김정은 만나면 대북 제재를 풀 생각도 있다. 그러한 당근을 주겠다. 지금 아예 언론에 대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북한이 안 받을 수가 없어요. 물론 이거는 if 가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북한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 만나는 이러한 그 역사적인 이슈가 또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노벨 평화상에 굉장히 꼽혀 있습니다. 예, 평화상에. 왜냐하면 오바마 대통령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대북 관련주 코데즈 컴바인 오늘 좀 빠지긴 했는데, 예, 빠지긴 했는데 이게 여러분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뭐 큰 돈 말고 내가 조금 넣어서 설사 손절을 한다고 하더라도 한번 들어가 본다는 생각으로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다. 물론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이 리스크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지를 하고 하셔야 됩니다. 예, 하지만 충분히 저는 가능성이 있다 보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계속해서 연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북한에서는 지금 아무런 반응이 없죠. 근데 이게 과연 반응 없이 계속 있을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일단 코데즈 컴바인 하나 추천드리고요. 마스가 관련주는 뭐 비슷합니다. 한화오션, HJ중공업, 그리고 뭐 삼성중공업 비슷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거를 갖다가 뭐 트럼프 대통령이 온다고 해서 이걸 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는 미국 정책입니다.
예, 물론 대통령이 가면 좋겠지만 미국에서 대한민국 그 조선을 무조건 같이 하겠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 지금 그 능력이 안 되거든요. 선박을 건조하고 만들고 할 수 있는 그 제조 능력이 다 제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스가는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오면 좋지만 그게 안 되더라도 충분히 이거는 계속해서 이 정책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인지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말씀드렸던 이 삼성중공업, 예, 삼성중공업이 그나마 지금 뭐 대통령이 만약에 방문을 한다 그러면 충분히 여기가 조금 방문할 가능성이 많다. 그 트럼프 보좌진 쪽에서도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확정이 된 건 아닌데 안 갈 가능성이 있다. 너무 빡빡해서. 하지만 이것도 확정된 게 아니다. 갑자기 갈 수도 있다. 뭐 이거는 보도 자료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가 관련 종목들은 이렇게 좀 대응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여러분들이 오늘 많이 빠진 이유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빠진 이유는 안 간다는 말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본질을 알고 가시면 대통령 간다는 것 때문에 이게 이만큼 올라간 건 아니거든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하나의 덤은 될 수 있지만 대세에는 문제가 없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HJ중공업, SK오션플랜트 요런 종목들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 이 삼성중공업은 LNG하고도 관련이 있다. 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코데즈 컴바인은 뭐라고 했습니까? 대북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손절을 하더라도 진짜 부담 없는 선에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뭐 따로 말씀을 안 드릴게요. 이거는 뭐 지금 계속해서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밑에서 계속 추천을 해드렸지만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두빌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나무보다 뒤에 있는 숲을 보고 가야 됩니다. 자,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예, 앞에 있는 나무보다 뒤에 있는 숲을 보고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 투자하시면서 정말 잘 모르는 거 있거나 그러면 다시 한번 알려주셔도 되고, 또한 또 로보스타, 자, 말씀드린 대로 이게 시장의 대장주, 그러니까 로봇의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저는 99.9%라고 했습니다. 그 근거는 제가 다 말씀드렸죠. LG전자가 가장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로 이 LG전자가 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져올 확률이 굉장히 많다. 로보스타는 로보티즈는 지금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예, 더 올라갈 가능성, 물론 이것도 좋습니다. 근데 올라갈 폭이 좀 작을 수 있고, 로보스타는 폭이 훨씬 더 높을 수 있다. 예, 이제 시총이 이게 1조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시총이 7천억 밖에 안 돼요. 근데 로보티즈는 시총이 얼마냐면요, 3조 정도 될 겁니다. 예, 3조 한번 볼게요. 예, 2조 5천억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로보스타가 훨씬 더 올라갈 폭이 많다. 예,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2차전지 에코프로, 지금 내년부터 전기차가 굉장히 또 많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판매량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벤츠에서도 내연기관 없앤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2차전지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2차전지 종목이 한 100개가 돼요. 100개. 농담 아니고. 이놈 저놈 이놈 저놈 이놈 저놈 겁나게 많아요. 그냥 요걸로 통일하세요. 에코프로로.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이놈도 사고 저놈도 사고. 여러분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냥 2차전지는 에코프로로 그냥 통일하시면 돼요. 내년에 굉장히 또 활성화가 된다고 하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연기관이 조금 조금씩 이제 죽으면서, 물론 아직 저는 전기차가 조금 좀 일찍지 않냐 이런 생각도 드는데 뭐 대세가 있으니까. 그리고 에코프로 보시면요, 지금 차트도 굉장히 이쁩니다. 이제 바닥 완전히 개바닥에서 이런 말씀 쓰면 안 되는데, 개바닥이 전문가가 이런 말 쓰면 안 되죠. 완전 찐바닥에서 개바닥이란 거 방금 그냥 잊어주세요. 예, 전문가는 좀 프로페셔널하게 이야기해야 되기 때문에 찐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중장기 투자해 놓으셔도 포트폴리오 깔아놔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요 정도로 이제 좀 알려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 실제 제 계약서인데요. 이게 뭐냐면 제가 10월 24일 날 집을 팔았습니다. 예, 얼마 안 하는 거지만 집 팔았습니다. 예, 실제 요 제 전화번호 보이죠? 5757-9542 제 이름도 보이고 24일 날 진짜 집 팔았습니다. 저는 빈말하지 않습니다. 예, 진짜 집 팔았어요. 예, 집 팔았고 계약금 받았어요. 뭐 중도금하고 이런 거는 좀 나중에 오거든요. 근데 어쨌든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내일 하루 몰빵 칠 종목이 있습니다. 저는 이것 때문에 팔았습니다. 농담일 것 같죠? 진짜입니다. 예, 저는 네이처셀하고 HLB 할 때도 우리 형님들한테 집 판다. 예, 실제 집 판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실제로.
예, 실제로 여기 보시면 LB도 실제 집 팔고, 이거는 제게 아닙니다. 저희 회원 건데 실제로 제가 웬만하면 이 집 팔고 들어간다 이 소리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거 되게 무서운 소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일 들어갈 종목이 있습니다. 내일 하루만 들어가야 됩니다. 내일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물론 100%는 아닙니다. 예, 저는 뭐 리스크 감수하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선택의 몫이죠. 하지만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많다고 보기 때문에 진짜 집을 팔았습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예, 거짓말 아닙니다. 10월 24일 날 팔았습니다. 이제 며칠 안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가지고 있는 것보다 팔아서 수익 내는 게 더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팔았기 때문에 내일 하루 그냥 몰빵 치야 됩니다. 예, 내일 하루 다 들어가야 됩니다. 다 들어가야 되니까 정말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예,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 이게 운때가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크게 들어갈 종목들은 1년에 몇 번 없어요. 그래서 정말 내가 절실하다 하시는 분들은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내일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내일부터는 이야기 안 할 거예요. 이거는 예, 나중에 뭐 결과로서 말씀을 드리겠죠. 더 이상 이야기를 안 할 겁니다. 그래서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고, 실제로 제가 팔고 내일 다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신용까지 다 들어가거든요. 물론 이거는 뭐 개인의 생각의 차이입니다. 저는 이거 팔고 수익 내는 게 훨씬 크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팔고 다시 사면 되지. 뭐 이거는 뭐 개인의 생각의 차이니까 여러분들 크게 한번 들어가실 분들, 크게 한번 들어가 보시. 이거 물론 100%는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고 성공투자 기원드리겠습니다. 조대꾸 좋아요, 댓글, 구독, 형님들, 누님들, 동생들 I love 빵빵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